<laughs> 토너먼트로 가서 다 죽었지. 그렇게 할 필요 없었는데. 아쉬운 판단이야.
상거리다.
아하.
어,
상거리까지 빨리 못 가겠다.
어.
너무 멀다.
그 삼거리에서 바로 라카이 들어가. 삼거리에서 라카이 바로 들어가면 돼.
아, 이어서 떠지면 갈 수 있을 듯.
어.
요번에 이상하게 자꾸 라카이 오네, 아들이.
아, 근데 라카이 적은 인원이잖아. 그러니까 쟤들 잡는 연습하는 것처럼 그래 하면 돼.
음.
계속 두 명씩 오니까 우리가 두 명씩 오는 애들은 우리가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왜냐면 우리 세 명이잖아.
공격
캄퐁에는 두 팀.
브라보 한 팀.
어,
아, 캄퐁 많이 내리는데.
캄퐁 두 팀인데 뒤에 돌고 있는 것 같은데. 쫄았다. 한 팀. 한 팀 돌고, 뒤로 뺐다.
뒤로 뺐다.
한 팀.
라카이는 안 없어요.
뭐 이거 상거리로 올 가능성이 있네.
아, 그렇지. 상관올 가능성이 있겠지.
라카이는 아무도 없어.
근데 자들도 지금 하면 뺐잖아. 그러면 자들도 겁난다는 얘기거든. 우리도 물론 겁나지만은 자들도 겁난다는 얘기니까.
뭐 드르르 거려.
그래서 사람 내렸네. 비 온다.
음,
비 오는 소리.
오케이. 캄퐁 많이 쏘고 있어요.
라카이는 텅텅 비다.
라카인 없었어.
어. 라카이는 텅텅 비다.
라카이 가서 아이템 먹고 올라와. 캄퐁 위에 가서 쪼자. 캄퐁 애들 나와야 되거든.
원이 우리 쪽에.
아, 우리 쪽이니까.
어.
엄청 싸운다, 쟤들.
총소리도
2배밖에 없네.
오케이, M249.
오케이, 4배 먹었고. 이제 뭐 쪽으로 갈까?
아, 가자.
가자.
자기 너무 멀리 갔다.
응. 내릴 때 이어 내려 나는. 근데 너무 할 게 없다. 여기. 자전거도 없네. 아이유,
걔들 4명이잖아.
아, 4명. 뭐 좀 죽기를 바랬어야지.
어허.
세 팀인가, 네 팀인가,
아니, 두 팀이겠지?
세 팀인가, 두 팀인가. 딱 와가,
싸우다가 좀 죽지 않았을까? <laughs> 아,
그랬으면 좋겠다.
어,
괜찮아. 이거 빨리 하고 이제 실력을 늘린다 생각하면 돼. 근데 발소리 하다 늘린다, 이거. 소리 때문에.
음.
천둥번개 소리도.
어.
안 보이는데요.
안 보이지? 어, 나도 안 보이는데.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싸?
어, 보이면 싸. 보이면 싸.
어, 졸라 시끄럽네. 여기 쌌는데.
라카이에 안 먹어. 아이템이 세비랬다, 얘.
내가 저기 하나 있는 거는 봤고.
하나 있어. 저 차 간다, 차. 저 차 갔대.
어디로? 내 쪽으로?
제 노란색 핑. 노란색 핑, 노란색 핑. 저 차 들어갔어, 저기.
차가 어디? 내 쪽으로?
아니, 저 노란색 핑.
노랑핑.
아, 노랑 핑으로 갔다고?
어.
누가 나 쏜다.
쏘네. 위에 있는 거 봤어. 저 하나밖에 안, 나는 일단 저 집안 쪽에 하나밖에 못 봤는데, 노랑 핑 차에,
여기 차 온다. 여기 차, 차.
아,
아, 뭐야, 차, 뭐야, 차가. 어, 일단 한 방
아, 도망갔다, 저.
도망갔나?
어.
누가 들어간다.
한 명 자전거 타고 졸로 간다. 어, 어, 자전거 타고 졸로 가네.
어디?
졸로, 졸로. 여긴 차, 여긴 자전거.
갔다, 갔다, 가자.
음.
가자, 가자.
어떻게 뭐 라카이 파밍 더 할까?
아니, 더 하고 와도 돼.
아니면 그냥 해?
아, 더 하고 와도 돼. 더 하고 와도 돼. 비상호출 찾으면 더 좋고,
라카이에 아이템 세비랬다.
비상호출 찾으면 더 좋고,
flare gun 한 개 먹어라 좀.
뭐, 필요가 뭐더 좋고, 낙하에, 저, 뭐, 지금 뭐 더 좋고. 아깝다. 차를 저거 타이어 털지 않았어야 되는데.
아,
야, 그러면 저 4대4로 싸워갖고 한 명도 안 죽었단 말이야?
어,
능력자.
막 자전거 타고 뭐 타고 가는가 보여.
뭐야, 삼창이야?
예, 여기 그거 떨어진대. 폭격 떨어진대, 폭격. 여기 1번 핑에 자전거 2개나 있대.
음,
폭격 조심해.
음. 아, 뭐, 백발이 없어, 씨.
Flare gun 소리.
아니다, 이거는 flare 소리가 아니고.
아, 챙겨 내라, 둘 다.
뭐 필요한 거 있는 사람 얘기해.
픽이요.
아, 득득이 못 봤어요. 잠깐 보면 얘기해 줄게요.
응.
일단 득득이도 득득인데.
여기 득득이.
이상 호출 뭐 이런 게야 뭐.
비서초 이런 게 없는데.
안 되면 우리는 저거 타고.
아, 차 타고 가야 돼. 저 아까 내가 저 핑 찍어건데 저거 있어. 자전거 있어. 야, 자전거 많아.
안 되면.
1번 핑에 저 자전거 2개 있거든. 자전거 2개 타.
음.
3창에 사람 있나 본데?
삼창이 아까 팅팅 소리가 나긴 났지.
어이구.
아직까지 있다고? 열심히구만.
그러고 보인다. 입에 들고 있었다.
여기 4배 있다, 여기, 여기.
입에.
여기 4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맞아, 원래.
여기 4배 있네.
오씨, 안 올라가.
나들 이제 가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가야 돼요. 이거 더 늦으면 못 가.
어디 있노? 400.
어? 사배 아까 거기 있었는데? 아니, 왜 거기까지 갔어?
여기 있네. 찾았다.
어.
일단 자전거는 나도 여기 지금 펼치고 있어.
자전거 펼치고 타고 가. 여기 1번 핑까지.
내 자전거 어디 있는가 모르겠다.
저 자전거 두 개나 있다니까. 1번 핑 찍어놓은데. 여기 있네. 여기 자전거 있네. 여기도 자전거 있고.
내 거네.
자전거 많아, 여기. 가자, 빨리. 1번 핑까지 가야 돼.
삼창을 우회해야 되나?
여기 도로 타고 쭉 올라가. 도로 타고 여기까지 올라가서 여기 우측에부터 우측에.
도로 타고 가자고?
도로 타고 쭉 가면 되지.
그래서 뭐 어떻게 가자는 거지?
아니, 여기 도로 타고 쭉 일로 가. 일로, 일로. 여기까지. 1번 핑까지. 이제 3페이지라서 4페이지면 아프디. 이쪽으로 오시오.
3창이네.
아니, 자는 일로 오라니까. <laughs> 야, 왜 이렇게 오들 안 따라주노?
아, 왜 이렇게 약을 안 먹노? 아씨.
아니, 도로로 가면 편한데 왜 그렇게 숲으로 가는 거야, 자기는?
아직도 요쪽에 딱딱 소리 난다.
그 AI 수도 있어. 딱딱 소리 나. 빨리 오세요, 빨리. 아니, 저기 4페이지야, 지금.
응.
20초 남았어. 5페이지 가면 못 들어와.
그래. 서아야, 뭐하러 배터리 없나?
알았어요. 누가, 요 보급상자 떨자놨길래 벗다.
아, 아니.
필요 없다. 버려.
5페이지 되면 못 들어와. 10초 남았어, 10초.
약간 빨아, 약간 빨고.
아유.
어, 약 빨고 간다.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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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경기장 밖에서 자꾸 쏘는 거 이게 뭐야?
이 왼쪽에서 핑, 핑 거리.
저기 파라다이스 사람 있대. 조심.
음.
파라다이스 사람 있어.
좋네. 아직도 저 싸워보는 난리 났다. 어, 내한테 쐈다.
조심.
어, 내한테 쏜다.
그래서 안 보여. 그러니까
내한테 쏜다.
조심조심 와봐. 그래, 조금 이쪽으로 가자. 여기 여기까지.
자전거 버릴까?
버리고 이제 버리고 이제.
항목에서 내 나오는 거 아니야?
템목 조심해. 템목 여기. 아이고.
왜?
아니 우리가 여기까지 가야 되네. 그러니까 여기 집에 들어갈까?
어,
뭐야?
조심.
톡 까는 소리 들리는데.
뭔가.
저 장갑차 소리인데.
음.
어, 장갑차.
지금 방금 뭐
좋겠다.
소리가 들려?
어,
저 있네. 도로에. 여기 우리 앞에 도로에 있네 저기.
저 지나갔대요.
어,
조심. 여 장갑차 있대 지금 옆에.
뭐야, 문을 왜 열었어?
안 보여서. 저기 어디 있는지 몰라.
그렇게 보면 돼.
내가 문 닫을게.
응.
그 건너편에 집이 있는 것.
조심 조심.
와, 아직 이렇게 많이 남았다고?
응. 여기 가야 될 것 같은데. 자기 쪽에 지금 그거 던졌다 누가.
아니에서.
누가 하얀 병 던졌는데?
맞네. 봤거든요. 여기 진짜 집 근처? 안 보이는데. 나도 일단 뛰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어.
여기 위에 차 있대 조심. 일로 온나 자기 뒤로 빠져서 온나.
어. 뭐, 싸?
조심 조심 조심.
뭐야, 저 집 근처는.
핑크색 장갑차.
조심.
일단 길리 하나 죽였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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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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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바위.
오케이.
앞에 바위 있대.
아이.
앞에 바위 있대.
아이!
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